거꾸로 물리는 경우는 달라요. 거꾸로 물리는 경우는 반드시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정도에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고, 거꾸로 물려서 오시는 경우는 단 하나예요. 예, 위에 턱이 발달이 안 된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치아교정 닥터장 장정호 원장입니다. 그, 그 중고등학생들 교정할 때 중학교 들어가면서 애들이 달라져요. 말을 안 해요, 애들이. 남자애들은 말을 시켜도 말을 안 해요. 그때부터 이제 조심하게 돼요. 대답을 한 대여섯 번 물어봐야 한 번 하니까 이제 의사소통이 돼야 되는데 늘 고민을 하죠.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얘기를 하는데 부모님은 늘 혼내주세요 그래요. 근데 혼내주면 안 와요, 애들이 병원에. 근데 그러니까 이해를 잘 하고 이런 애들은 정말 치료 결과가 좋아요. Excellent예요, 걔네들은.
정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막 수다쟁이 되고 그냥 그런 에피소드 그런 게 있나요?
어. 없어요. <laughs> 가장 좋은 시기가 중학교 들어가자마자고요. 두 번째 시기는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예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교정을 하시게 되려면은 한 병원을 정해서 최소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를 다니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교정 끝나고 나서도 한 일 년 정도를 follow-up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러려면 최소한 이 년에서 삼 년의 기간이 필요하거든요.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. 그 기간은 언제냐면 중학교, 고등학교뿐이 없어요. 대학교만 돼도 어느 대학을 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분들이 여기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고, 대학교 때 교정을 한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은 자기 대학 시절이 교정이랑 같이 가버렸대요. 너무 슬프대요. 장치를 붙이고 간다는 게. 턱이 나오고 치아가 안에서 맹출이 안 되고 이런 것들은 장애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정상 수준으로 올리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는 여섯 살에 이가 나오기 시작할 때 치아의 개수라든지 발육 상태를, 뼈의 발육 상태를 체크하라는 거죠. 교정과 병원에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엑스레이 찍고 얼굴 형태 뭐 상담 받으시면 돼요. 그거는 돈이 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거꾸로 물리는 경우는 달라요. 거꾸로 물리는 경우는 반드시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정도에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고, 거꾸로 물려서 오시는 경우는 단 하나예요. 예, 위에 턱이 발달이 안 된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위에 턱은 발달이 만 육 세 이전에 멈춰요. 치아가 못 나와요. 치아가 안에서 다 엉클어져 버려요. 그래서 걔네들은 위에 턱을 넓혀서 치아가 올바르게 나올 수 있는 과정을 유도하는 건데, 나중에 교정할 때 좀 편하게 해주는 거를 일 차 목표로 갖고 있어요. 그래서 턱이 거꾸로 물리는 경우는 어렸을 때 시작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. 대단히 커요.
같은 교정인데.
어, 교정인데 무지하게 많이 커요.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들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성장이 남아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변화를 예상하고 치료를 해줘야 돼요. 성인들은 다 맞춰진 거기 때문에 거기 안에서 조정을 하면 되거든요. 중학생들 교정하는 게 실제적으로 치아가 빨리 움직여서 일찍 끝나긴 하지만 변화를 생각하면은 어, 쉽지가 않죠, 그게.
중고등학교 교정하실 때는 가장 좋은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때 교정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, 또 고려해야 되실 사항은 뭐냐면은 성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교정 끝나고 나셔도 사랑니 다 발치할 때까지는 교정병원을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가셔가지고 사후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게 중고등학교 교정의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죠.